나는 근데 맨날 광고가 막 이런 계란밖에 안 나오냐? 맨날 계란 같은 것만 나와. 팬아트 질문. 공지 게시판 가서 가볍게 정독했는데 못 찾아서 질문합니다. 아이고, 아직 가이드라인 이걸 안 적어서. 2차 가이드라인. 2차 창작 가이드라인은 추후에 또 공지 예정이라 일단 가볍게 이야기 드리자면, 서애덕으로 유사금지가 이게 어떤 거야? 유사가 그런 건가? 그 뭐야 뭐더라? 버튜버로 치면 막 가치코이 이런 거야? 그 유사 연애? 아니 근데 해외 버튜버나 뭐 국내에서도 진짜 이게 진짜 버스럽다라고 해야 되나? 고철스럽다? 뭐 그렇게 방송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완전 몰입해가지고 가치코이가 있긴 있더라고. 아니 근데 나는 그 너무 신기한 게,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거 컨셉으로라도 한번 난 연기하는 거 좋아하니까 해보고 싶다는 그게 있었거든. 뭐 장난 그 컨텐츠라도 한번? 근데 난 몰입이 안 돼. <laughs> 나는 그냥 뭐랄까 이미 꿀곰들과 방송을 너무 오래 해서 그런가? 아, 이게 방송도 뭐 하루 이틀 했으면 모르겠어요. 제가 방송을 거의 몇 년 넘게 거진 이제는 반십년을 했다 보니까 그 뭐랄까 그냥 진짜 거짓말 안 치고 <laughs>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XR 친구라고 하잖아요. 그런 친구들이랑 항상 어깨동무하고 놀이터 가는 기분이라 진짜 이제 모르겠어. 이제 진짜 그 연기조차 안 돼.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너무 친해져가지고 너무 친해져서. 사실 여러분들 그 연애 같은 것도 솔직히 타이밍이란 게 있잖아요. 뭐 이게 유사연애 얘기가 아니라 진짜 실제 연애. 그 타이밍이 있잖아요. 솔직히 말해서. 그러니까 너무 친해지지 않는 그 뭔가 어색한 거에서 오는 설렘의 순간들이 있어. 남녀가 친해지든 누가 친해질 때 그 순간에 썸이 생기고 오히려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거지. 이미 나는 너무 <laughs> 방송계에서 너무 많이 구르지 않았나. <laughs> 가볍게 드리자면 유사 빼고는 아, 수위?
수위, 나 이거 가이드라인 내가 왜 못 적었냐면 나도 이게 고민 중인 거야. 수위를 어디까지 해야 되나. 사실 나는 어디까지든 감당이 가능한데 사실 이게 내가 감당된다고 다 오케이 할 수 없는 거잖아. 왜냐면 세간에 보는 눈도 있고 또 이게 어느 정도 또 이게 수위가 너무 높은 것까지 다 허용을 하게 되면 이것도 유입 절단기가 될 뿐더러 언제나 가장 많은 사람들이 편안함을 느끼는 그 지점을 나는 유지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괜찮다는 거는 그런 게 좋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별 생각 없다 보다 뭐 어떤 고수이든 뭐든 간에 별 그건 그 뭐야 그 뭐랄까 별 뭐 나는 별 그 생각이 없다고 해야 되나? 그런데 사실 그걸 허락하는 순간 모든 좀 서애덕에 관련된 모든 벽들이 좀 허물어지는 게 많아질 수 있어요. 이게 너무 규율이 없고 자유로워져도 <laughs> 여기가 무법지대가 돼버려. 무법지대가. 한 15색, 17금까지가 괜찮겠죠? 17? 딱 17금이 어느 정도냐면 막 근데 진짜 길티 챌린지? 그 정도가 한 17 아니에요? 길티 챌린지 그런 느낌.
19금 게시판이나 태그를 따로 만들어서 격리하는 건 어때요?
19금을 따로 만들자고요? 그것도 결국엔 허락한 거랑 의미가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게 생기는 순간 이미 허락한 거죠. 길티는 12가 아니냐고요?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막 19금, 17금, 막 15금 이런 거는 뭐 노출의 여부보다는 사실 이건 좀 그 야한 걸 얼마나 잘 그리냐의 그 미학의 또 이것도 이거 아까 가림의 미학의 좀 연장선인데 이게 좀 미학에 관련되어 있어요.
남자 연예인이나 아이돌 노출 수위까지 어때요?
이게 노출과는 관련이 없어. 사실 야함이 느껴지는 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항상 그거야. 벗긴다고 야한 게 아니라 사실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은 그냥 얼굴이 안 나와도 뭐 진짜 뭐 상반신만 나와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막 얼굴이 안 나와. 막 뭐 상반신만 나와. 그래도 야하게 그릴 수 있는 분들은 야한 분위기를 풍기게 그릴 수 있고 얼굴만 그리셔도 그게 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야릇함에 맞아. 야릇함이야. 야릇함 정확히는. 예, 그래서 노출이랑은 관련이 없는 것 같아. 봐봐. 노출로 규제를 하게 되면은 그 진짜 이런 그림 그렸는데 이 배꼽 입고 막 <laughs> 이 반바지만 입고 있어. 이게 야하냐고. 이런 그림이 야하냐고. 얘들아, 이런 그림이 막 야해 막 뭐 이렇게 웃고 있으면 이거 안 야하잖아. 이게 노출은 많잖아. 근데 이런 노출은 완전 많은 거잖아요. 그쵸? 이런 노출은 완전 많은 거야. 근데 안 야하잖아. 이런 류의 그림이면. 그게 이게 결국엔 표현에 따라 달라진다니까요. 표현에 따라. 이게 뭔가 뭐지 이거? 아니 뭐 벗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숭한 무언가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왜 이렇게 뭔가 야릇하지? 그런 그림들이 있어요 진짜. 이거 그래서 기준이 너무 애매해. 아, 나 그래서 내가 가이드라인을 못 정하겠는 거야 이게. 이게 진짜 그 실력에 따라 너무 달라져요.
하긴 금손분은 혀만 내밀게 그려도 오우야 되니깐.
그리고 이게 표현력의 차이라 사실 노출도보다는 정말 어려워요 이게 진짜. 어? <laughs> 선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. 추후에 2차 창작 가이드라인을 제공할 예정이라 일단은 건전한 것만 <laughs> 건전한 것만 오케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한 17금까지만 허가하고 싶은데 이게 애매한지라 아직 좀 더 자세히 정리해봐야겠네요. 아! 아, 왜 뒤로 가게 안녕하세요, 애덕입니다. 아직 2차 창작 가이드라인이 제공되어 있지 않아서 혼란스러운 모양이군요.
대중교통에서 볼 수 있는 정도는 어떤가요?
제가 대중교통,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예시가 좀 애매하니까 제대로 된 예시를 들고 싶어서 제가 <laughs> 조만간 2차 창작 가이드라인을 공지로 올릴 예정이라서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휴. <laughs> 후.